가족관계증명서에는 부모님, 배우자, 자녀가 나타나고 나는 나의 부모님, 나의 배우자, 나의 자녀의 가족관계증명서를 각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아버지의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받으면 아버지가 같은 형제자매를 확인할 수 있고, 어머니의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받으면 어머니가 같은 형제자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천팔 년부터 호적 대신 가족관계등록부에 의해 가족관계가 공시되었기 때문에 이천팔 년 전에 사망한 사람과 이혼 이력은 가족관계등록부에 이기하지 아니하여 가족관계증명서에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처럼 가족관계증명서로 확인되지 않는 가족, 친인척은 제적등본을 발급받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신분증을 지참하여 가까운 시구읍면 동사무소에 방문하면 발급 가능합니다. 이천팔 년 이후에 사망한 가족은 가족관계증명서에 이름, 출생연월일, 주민등록번호, 본이 나타나고 이름 옆에 사망이라고 표시됩니다. 이와 달리 이천팔 년 전에 사망한 자녀가 있다면 이름 등이 아예 나타나지 않습니다. 자녀가 세 명이었고 그중 한 명이 사망했다면 자녀가 두 명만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. 한편 이천팔 년 전에 사망한 부모님은 이름만 나타나고 그 밖에 사망 표시, 출생연월일, 주민등록번호 등이 나타나지 않습니다. 이천팔 년 전에 배우자가 사망하고 재혼하지 않은 경우에는 혼인의 효력이 지속되므로 사망한 배우자가 사망 표시와 함께 혼인관계증명서에 나타나지만 이천팔 년 전에 배우자가 사망한 후 재혼했다면 혼인관계증명서에 사망한 전 배우자와의 혼인 이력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처럼 가족관계증명서나 혼인관계증명서에서 확인되지 않는 사항은 제적등본을 발급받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부모, 자녀, 친자관계, 출생연월일, 주민등록번호, 이름 등 가족관계증명서에 나타나는 내용이 실제와 다르거나 주민등록등본과 다른 경우 등록부 정정허가 재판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.